7년간 한결같이 발효를 연구하고 교육했던 재희 씨에게 특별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군청과 계약을 하게 된 건데요. 고향에 기부하는 기부자에게 재희 씨의 청을 답례하기로 결정됐다는데요.
그러니까 비밀번호 선생님 등록해가지고 내가 로그인해서 들어가자.
네네. 네네.
6차 산업 인증받고 야간대에 다니면서 부지런히 공부하며 농사짓고 발효식품을 만든 보람이 있습니다.
밑에 하나 위에 하나?
네, 여기 도장 밑에 찍어주시면 돼요.
여기다.
들어가셔서 답례품 상세 페이지 저번에 말씀드린 거 올려주시고, 이제 나중에 주문 들어오면 이제 여기서 확인하시는 거고, 그다음
네. 아까 그 비번 그거에 다 지금 해야지 이게.
네네, 그걸로 들어가세요. 네, 저희가 회원가입하면 연락드릴게요.
예, 예.
네, 일이 아니라서.
판로가 생겼다는 것만큼 기분 좋은 건 지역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겁니다.